로마인 이야기라는 책을 보면 어, 루쿨루스라는 훌륭한 능력을, 능력을 가진 어, 장군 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어, 그는 전쟁을 할 때마다 승리를 했습니다. 얼마나 이 장수가 지략이 뛰어나고 전쟁을 잘하는지, 사람들을 잘 부리는지 전쟁을 할 때마다 승리를 했다고 합니다. 연전 연승을 거두면서 루쿨루스는 엄청난 부자가 되었습니다. 말로 뭐 이게 뭐 형용할 수 없는 엄청난 부자가 되었다라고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루쿨루스는 결국 실패한 지도자가 되고 말하는데요. 카스피에서의 전투를 앞두고 그의 부하들이 전쟁을 하지 않겠다고 파업을 했기 때문입니다. 아니, 전쟁에 나갔는데 부하들이 전쟁을 하지 않겠다라고 파업을 했다라니, 이게 있을 수나 있는 일입니까? 이게? 어떻게 전장에서 부하들이 전쟁을 하지 않겠다고 파업을 하는가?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유가. 루쿨루스는 개인적인 능력은 뛰어났지만 부하들이 요구하는 말들을 무시를 했습니다. 전쟁에서 이긴 이유가 자신의 능력에 있기 때문에 승리한 전리품은 모두 자신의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하들은 자신들도 싸움에 임했기에 승리의 전리품을 나누어 주어야 같이 싸울 것입니다 라고 말을 했지만, 계속해서 전쟁을 치를 때마다 그 말을 드렸지만 루쿨루스는 끝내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이 전쟁의 대상이고 내가 전쟁을 지휘 진두에서 이겼는데 이 전리품은 다 내 것이지 어떻게 너희들에게 나눠줘야 되니? 그렇게 생각을 하고 모든 전리품들을 자기 혼자 다 독식을 했다라는 거예요. 결국 부하들은요, 당신이 잘나서 얻은 전리품이니 다 먹는 대신에 싸움도 당신 혼자 하십시오라고 대답을 하고는 파업을 하고 더 이상 전쟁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있었고요. 그 방법을 부하들에게 직접 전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방법을 무시했기에 루쿨루스는 전쟁에 패배하였고 정치적으로도 추락을 하고 말았다라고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언제든지 실패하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뛰어난 위인들도 실패했습니다. 모두가 연약한 인간이며 지혜가 부족하기 때문에 실패를 합니다. 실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왜 실패를 하느냐? 나는 약간의 욕심을 부렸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큰 욕심을 부린 것이고요. 나는 지혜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그 일들을 결정했는데 결국에는 지혜가 없기 때문에 실패를 한 것입니다. 생각을 잘못하거나 루쿨루스처럼 혼자서 모든 영광을 차지하려다가 실패합니다. 나의 능력을 과소평가하거나 과대평가해서 실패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실패할 수 있습니다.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도 실패하고 넘어지곤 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인물들의 특징은 실패했다 하더라도 절망하지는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실패해도 절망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비록 실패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넘어졌다 하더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으켜 주시기 때문에 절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은 연약해서 도움이 되지 못하지만 능력의 하나님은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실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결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절망하지 말고 다시금 기도하면서 일어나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의 삼손을 보십시오. 그는 세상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고 여인들을 사랑했습니다. 계속해서 여인들을 찾아다녔습니다. 나실인이자 사사였던 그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기보다는 자신의 쾌락을 만족시키기에 바빴습니다. 특히 들릴라와의 관계 속에서 삼손은 들릴라가 자신을 속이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았을 것입니다. 남자가 여자가 그렇게 자신의 말하지 않아야 될 약점을 계속 캐묻게 되는데 그것을 모를 리가 있겠습니까? 왜 모르겠습니까? 자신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한다는 것을 분명히 삼손은 알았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동일한 실수를 반복하며 들릴라와의 관계를 완전히 끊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오기보다는 들릴라가 주는 쾌락에 집착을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삼손은 힘의 근원을 잃고 원수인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붙잡히게 되었습니다.
눈을 뽑히고 짐승처럼 맷돌을 돌립니다. 다곤 신전에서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에게 재주를 부리라며 희롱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실패해서 더 이상 회복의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 눈도 뽑혔지요. 힘도 나오지 않지요. 재주를 부리는 그런 희롱을 감당하면서 정말 비참한 인생을 살고 있는 삼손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깊은 실패로 인한 절망의 순간에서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사사기 십육 장 이십팔 절에 뭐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까? 이십팔 절 한 번만 다 같이 읽어볼까요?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아멘. 삼손은 하나님께 나를 생각하옵소서, 자크레니라라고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신의 지금까지의 행동을 돌아볼 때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으며 하나님께 또다시 구할 수도 없이 부끄러웠을 것입니다. 정말 부끄러워서 하나님께 기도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삼손은요, 실패 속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나님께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로 적들을 물리친 믿음의 왕 히스기야, 그 히스기야의 아들이었던 므낫세 왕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정말로 세상에서 이렇게 악한 왕이 있을까라고 이름을 대, 대보라고 한다면 모든 사람들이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기억하는 유일한 왕이 있습니다. 므낫세 왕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악한 왕인지 이 므낫세라는 이름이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곳이 아주 많이 엄청난 곳에서 므낫세 왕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악한 왕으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남유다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통치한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그는 아버지와는 달리요 남유다의 가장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 하, 열왕기 하에서는 각종 범죄를 저질렀, 저질렀을 뿐 아니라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렸는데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마지막 끝까지 가득하게 피를 흘렸다라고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사람들을 악한 마음으로 죽이고 악하게 통치를 했는지 그렇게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므낫세 왕은 믿음에서도 실패하였고 나라를 통치하는 일에도 실패했습니다. 또한 죽어서도 열왕들의 묘실에 장사되지 못하고 웃사의 동산에 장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역대하에서는 므낫세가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에게 붙잡혀 바벨론의 포로로 갔다가 하나님께 겸손히 회개했다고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역대하 삼십삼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아멘. 므낫세가 하나님 앞에서 행한 죄악을 생각해 볼 때 그는 하나님을 찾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돌아보지 않으셔도 될 정도로 악한 사람들이었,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실패했던 므낫세라도 하나님께 겸손히 간구했을 때 그 모든 절망의 상황에서 벗어나도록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므낫세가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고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시며 나라를 견고하게 하도록 기회를 허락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세상에서 실패했어도 우리는 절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믿음의 삶에서 실패하고 큰 범죄를 저질렀다 하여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회개하고 하나님께 겸손히 기도할 때 하나님은 들으시고 도와주십니다. 삼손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였고 므낫세가 그렇게 악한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방 나라에 잡혀갔음에도 불구하고 겸손히 엎드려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므낫세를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금 왕위에 올려주시고 나라를 견고하게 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사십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렇게 하나님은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실패했어도 절망 말고 하나님을 붙드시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은혜와 능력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금 영적인 자리로 올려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